먹고 살기 힘들었던 시절에 이렇게 인사를 했죠. 서로 만나면 식사하셨습니까? 진지 드셨나요? 끼니를 거르기가 일수였던 힘든 시절 나누었던 인사입니다. 밥 안 거르고 먹으면 잘 사는 거였습니다. 시대가 조금 변한 후로는요, 밤새 안녕하셨냐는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전쟁을 경험했고 정치적 사상적으로 격변기를 보냈죠. 또한 응급구조 시스템이 잘 갖추어지지 않고 열악한 의료 환경으로 인해서 밤새 안녕을 고하는 사람들이 많았나 봅니다. 밤새 잘 자고 일어났다면 그게 잘 사는 거였습니다. 가만히 보니 나누는 인사에 그 시대의 상황이 반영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요즘 이 시대는 어떤 인사말이 필요한 시대인 것 같습니까? 요즘 마음이 좀 어때요? 작금의 시대를 일컬어서요, 과학 만능주의 시대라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과학의 최종 목표가 무엇입니까? 우리 인간의 보다 윤택한 삶입니다. 과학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는 이전보다 더 정치적인 진보를 이루었고요, 그로 인해서 보다 더 자유로운 삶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삶이 좀 더 여유가 있고 뭔가 행복한 사람들이 넘쳐나야 할 것 같은데 우리 주위를 둘러보면 너나 없이 아파요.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 천지입니다. 그래서 가끔은 만나는 사람에게 마음이 어떤지 마음의 안부를 물어줘야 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인사 나눌까요? 요즘 마음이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이를 갑작스럽게 떠나보내면서 가지게 되는 상실감, 누군가로부터 거절당하고 무시당하는 모멸감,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서조차 사랑받지 못하고 존중받지 못하는 아픔, 칭찬받거나 인정받지 못함에 의해서 생겨난 욕구 불만, 지속적인 폭언과 폭력에 노출된 마음, 이 모든 곳에는 상처가 있습니다. 누구나 상처를 받을 수 있지만 돌봄을 받지 못하고 방치되어 있는 그 상처는요, 우리의 마음에 고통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 쓴 뿌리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쓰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피크리아라고 하는데 찌르다, 날카롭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마치 마음이 날카로운 무엇인가에 의해서 찔려서 고통스러워하는 이미지를 연상케 합니다.
내적 고통의 원인에 대해서 마음의 쓴 뿌리에서 시작하여서 그것으로 인해 쓴 열매가 맺혀 괴로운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칼을 휘두르면 상처를 남기죠. 몸에 난 상처는 금세 알아채고 빨리 치료하려고 합니다. 문제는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의 상처입니다. 그것은 잘 알아채지도 못할 뿐더러 어떻게 치료해야 될지를 몰라서 그대로 방치되어 있을 때가 많습니다. 방치된 상처는요, 아래로 쓴 뿌리를 내리고 위로는 쓴 열매를 맺게 되어서 우리를 또 우리 주위의 누군가를 괴롭게 합니다. 며칠 전에 방학을 맞은 아이들과 대구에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우연히 대구 지하 상가를 거닐다가 중앙로역을 지나게 되었는데 그곳은 대구 지하철 화재 참사가 일어난 현장이었습니다. 2003년 2월 18일 오전 9시 53분경 대구 중앙로역 지하철 안에서 화재가 발생합니다. 놀랍게도 화재의 원인은 사고도 실수도 아닌 직접적인 방화였습니다. 불은 3시간 반 만에 상하행선 전동차 12개를 모두 태우고 오후 1시 30분쯤이 되어서야 진화되었습니다. 192명의 무고한 생명이 목숨을 잃었고 151명의 부상자들이 발생했습니다. 당시의 화재 현장의 일부를 그대로 보존하여서 시민들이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잊지 말자고 말입니다. 무엇을 잊지 말자는 말일까요? 저는 한 사람에게 주목하고 싶었습니다. 바로 화재를 일으킨 방화범입니다. 도대체 왜 그랬을까? 그는 지하철 승객 어느 누구와 관계도 없고 원한도 없었습니다. 그는 뇌졸중으로 쓰러진 이후에 신체 장애와 심한 우울증으로 오랜 시간을 앓아오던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삶을 비관하여서 아주 외롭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 마음 많이 상했겠죠. 그리고 그 상처가 불특정 다수를 향한 칼이 되었습니다. 물론 그가 저지른 행동은 누가 뭐래도 큰 잘못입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지요. 그리고 죄에 대한 법적인 책임도 져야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생각이 떠나지 않습니다. 만약 그의 주위에 누군가 그의 마음을 따뜻하게 보듬어 줄 수 있는 한 사람이라도 있었다면 어땠을까?
이 날을 잊지 맙시다라는 문구를 다시 봅니다. 여러분, 무엇을 잊지 말자는 것일까요? 화재 사건이요? 화재 현장을요? 무고하게 죽어간 사람들을요? 아니, 어설프고 미비하기만 했던 그때의 사고 대처를 말입니까? 그것도 좋지만 저는 한 가지 더 추가하고 싶습니다. 상처를 입은 한 마음이 아무런 돌봄을 받지 못해서 그 쓴뿌리를 더 깊이 깊이 내리게 되면 그것이 누군가를 향한 칼이 되어서 또 다시 얼마나 무서운 쓰디쓴 열매를 맺게 되는지 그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범죄 사실들 그 배후에는 상처받은 마음들이 있습니다. 어떤 기자가요, 여러 범죄 사실들을 취재하면서 결론적으로 깨달은 사실을 이 한 문장으로 기사로 표현했습니다. 끔찍한 범행을 저지른 범인의 삶에는 끔찍한 상처가 늘 존재했습니다. 사실 상처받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의 마음에도 크고 작은 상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옆에 계신 분들 한번 보십시오. 겉으로 얼마나 멀쩡하게 다 잘 생기셨습니까? 그런데요, 그 마음 안에 어떤 상처가 있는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우리 중에는 과거에 경험한 상처로 인해서 아직도 해결하지 못한 괴로움과 아픔이 여전히 있는 분들이 있고, 그 상처 때문에 내가 어떤 상황에 직면하게 되면 그것이 공격적인 말로 내뱉게 되고 또 방어적인 행동을 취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또 어떤 상황이 되면은 때로는 그것이 분노로 그리고 두려움으로 표출되어서 나를 힘들게 하고 또 상대방에게 상처를 입힙니다. 결국은 그것이 내 발목을 붙잡는 끈이 되어서 내 인생이 더 아름답게 뻗어나갈 것을 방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처를 다루기 위한 가장 첫 걸음은요, 나에게 상처가 있음을 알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실 때 풍랑을 만났죠. 저는 그 말씀을 떠올리면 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예수님이 타신 배도 바람을 만나구나. 아, 예수님 타고 계신 그 배도 파도에 흔들리구나. 예수님이 함께 계신다고 해서 바람도 불지 않고 파도가 일지 않는 것이 아니구나.
우리가 예수님 믿고 예수님 우리 마음에 계셔도 우리 마음의 바다에 바람이 일고요, 우리 마음의 바다에 파도가 칠 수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는 요동을 치고 아우성을 지르고 마치 죽을 것처럼 힘겨워하고 호들갑을 떨지만 예수님은 뭘 하고 계십니까? 주무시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 말은요, 예수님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잠만 잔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 풍랑에도 요동하지 않고 완전한 평안을 유지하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 때문에 그 예수님 바라보면 적어도 배 안에서 뭔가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요, 그 예수님이 마침내 그 풍랑을 잠잠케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마음에 바람이 불고 우리 마음에 파도가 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에 상처를 입는 것 또한 어찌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 세상 살아가다 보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 상처의 씨앗이 내 마음밭에 떨어질 때 그것이 내 마음에 쓴 뿌리를 내리지는 못하게 해야 합니다. 쓴 뿌리는요, 반드시 쓴 열매를 맺게 되어서 나뿐만 아니라 우리 주위 사람들을 괴롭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일렁이는 파도 한가운데서 파도와 흔들리는 배를 바라보면 두렵습니다. 절망적이죠. 그러나 비록 주무시는 모습이지만 평안의 실체가 되시는 그 주님 바라보면 인내할 수 있고요, 버틸 수 있는 힘이 되고 내 안에 쓴 뿌리가 내리지 않는 가로막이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잠잠케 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다른 사람 때문에 깊은 상처를 입은 많은 사람들이요, 자동적으로 이런 마음을 품게 됩니다. 저 김집사 때문에 너무 상처 많이 받았어요. 저 박권사 때문에 너무 심하게 상처받았어요. 당신은 내가 어떤 일을 겪었는지 몰라요. 그 사람이 나한테 한 일을 생각하면 절대 그럴 수 없어요. 그가 내 인생을 망쳐 놓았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분명히 상처받았고 누군가가 나에게 상처를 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아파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럴 때는요, 예수님도 잘 안 보입니다. 오직 상처 준 그 사람, 상처받아서 아파하는 나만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계속 상처를 가지고 상처와 더불어 살거나 누군가를 향한 원망의 무거운 짐을 진 채 살아가게 되면 우리 마음에는 쓴 뿌리가 더욱 더 깊이 그 뿌리를 깊게 내립니다.
상처가 있다는 것은 인정하고 인식하되 그 상처에 머물러서 상처를 묵상하고 상처를 원망할 것이 아니라 그 상처를 은혜의 강물 위로 흘려 보내야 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받은 상처는 모래에 기록하고 받은 은혜는 대리석에 새겨라. 미국 건국의 아버지 중 한 분인 벤자민 프랭클린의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받은 상처를 왜 모래에 기록합니까? 그것을 기억하고 그것에 머물기 위함이 아닙니다. 은혜의 강물에 씻겨서 점점 자연스레 사라지게 하기 위함이죠. 반대로 은혜는 계속해서 기억하고 되새겨서 누군가에게 흘려보내기 위해 대리석에 새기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에서 가장 먼저 상처받은 분이 누구십니까? 성경에서 가장 많이 상처받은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 아닐까요? 우리 하나님 사람을 지으시고 너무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사람과 더 깊은 사랑을 나누시려고 자유를 주셨건만 우리는 하나님께 교만과 불순종이라는 죄를 드렸죠. 하나님 마음 상하셨을 겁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자유케 하시려고 돌아오라 돌아오라 사랑의 외침을 보내셨건만 그 음성 외면하고 우리는 각기 자기 욕심대로 각기 제 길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을 향해 걸어갔죠. 하나님 마음 많이 아프셨겠죠. 우리 예수님은 어떠하십니까? 자신을 주시려고 오셨는데 많은 사람들의 외면을 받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제자들에게도 버림받으셨습니다. 주님 마음도 아프지 않으셨을까요? 십자가에서 모진 멸시와 천대와 고통을 받으시는 그 순간에도요, 십자가를 놓지 않고 끝까지 붙잡고 계셨던 이유는 죄와 허물로 그리고 많은 상처로 아파하고 힘겨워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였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죄와 상처를 흘려보낼 그 은혜의 강물을 우리 예수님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조차 자기를 멸시하고 조롱하는 이들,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이들을 향해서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말아달라고, 자기들이 하는 것을 모를 뿐이라며 그들을 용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주님이 그토록 주시기 원하셨던 은혜와 용서, 우리는 이미 그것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저는 간절히 원합니다. 그것을 받은 사람이 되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더욱 더욱 누리는 사람 되고 싶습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께 용서를 받은 사람은 다른 누군가에게 은혜를 흘려보내야 하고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정말 내가 보기에 그것을 받을 자격도 없어 보이고요, 잘못을 바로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그런 사람들에게라도 우리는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결정해야 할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당연히 가야 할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만들어 놓은 우리의 여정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은혜와 용서라는 단어를 만나면 늘 어린 시절 기억의 한 토막이 떠오릅니다. 언젠가 다른 자리에서 한번 나눈 기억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 비교적 보수적이고 엄격한 고신이라는 교단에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주일에는요, 돈을 쓰면 안 되었어요. 부모님도 저희들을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 주일에 무엇인가를 사 먹어본 기억이 전혀 없습니다. 어느 주일날 아침 저희 누나와 함께 교회로 향했습니다. 누나와 함께 예배를 잘 드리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슈퍼마켓 앞을 지나오는데 갑자기 누나가 제 팔을 끌고 슈퍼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누나가 도대체 뭘 하려고 그러나. 누나는 아이스크림 2개를 샀습니다. 돈의 출처는 제가 지금까지 정확히 알 수 없으나 아마 <laughs> 어머니께서 주신 헌금이 아니었나, 예, 저의 추측입니다. 정말 이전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된 겁니다. 주일날, 그것도 예배드리고 오는 길에 출처를 알 수 없는 돈을 가지고 아이스크림을 사 먹은 것이죠. 그런데요, 주일낮에 먹는 그 아이스크림의 맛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한참을 먹으면서 누나와 함께 걸어가고 있는데 저 멀리 아주 낯익은 얼굴이 <laughs> 보입니다. 저희 어머니였습니다. 순간 저희 누나는 시속 156km의 속도로 들고 있던 아이스크림을 <laughs> 던졌습니다. 그리고 재빨리 저를 향해 눈짓으로 아이스크림을 버릴 것을 강요합니다.
저는 아이스크림을 차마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저의 표정은 점점 일그러져 갔고 아이스크림을 한번 쳐다보고 누나 얼굴 한번 쳐다보고 계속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모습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누나는 도저히 안 되겠는지 제 머리를 그 육중한 손으로 쥐어박았습니다. 저는 결국 눈물을 머금고 아이스크림을 버려야 했습니다. 어머니가 우리 둘의 모습을 보시곤 무슨 일이냐 물으셨고 저는 아주 친절하게 자초지종을 <laughs> 다 설명드렸습니다. 눈의 표정이요, 잔뜩 굳어졌어요. 그런데 전혀 뜻밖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저희들을 엄청 혼낼 줄 알았는데 어머니는 저의 손에 100원짜리 동전을 쥐어주시면서 아이스크림 사 먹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조용히 제 눈물을 닦아주셨습니다. 어디선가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는 찬송가가 <laughs> 울려 퍼지는 듯 하였습니다. 누군가가 말했습니다. 기독교 교육이란 아이들이 나를 통해 하나님을 상상하는 것이다. 저는 그때 어머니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라는 분을 한번 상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품이 너무나 넓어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품이 넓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어메이징 그레이스라고 하나 봅니다. 여러분, 제가 그 이후로 헌금을 떼먹는 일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그때 이후에 저는 그런 일이 없었고 아마 우리 누나도 없었기를 바랍니다. 헌금 떼먹는 일 분명 잘못한 일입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근데 만약 그때 저희 어머니가 저에게 너 왜 헌금 안 했니? 왜 주일날 아이스크림 사 먹었어? 이렇게 다그치기만 하셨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넓은 하나님의 은혜의 품을 경험했던 그 기억이 있었기에 그래도 제가 이 정도 상처 덜 받고 <laughs> 살아가고 있지는 않나 생각이 듭니다. 다윗의 인생 여정에 있어서 밧세바를 범한 사건은요, 다윗의 일생에서 아마 지워버리고 싶은 기억일 겁니다.
그런데 다윗의 생애 전체를 들여다보면 밧세바를 범한 사건이 굉장히 의미 있는 터닝 포인트가 된 것 같습니다. 우리는 보통 다윗을 처음부터 훌륭한 사람으로 평가하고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윗의 일생에 있어서 이 밧세바를 범한 사건을 단순히 다윗이 실수를 범해서 하나님께 벌을 받는다, 이 정도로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밧세바 사건을 기점으로 해서 다윗의 신앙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다는 걸 깨달을 수 있습니다. 밧세바 사건 이전에 다윗에 대해서요, 조금 과장되게 설명한다면 다윗은 골리앗을 물리쳤습니다. 사울 왕의 핍박에도 모든 걸 감내하고 이겨냈습니다. 많은 전쟁에서 승리하였습니다. 즉 자기의 힘과 자신감, 자신의 의를 증명하는 그런 신앙을 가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한 다윗의 신앙이 밧세바 사건 이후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나단 선지자의 예언대로 다윗의 집안에는 칼부림이 일어납니다. 큰아들 암논은 욕망의 칼을 들어서 다윗의 또 다른 아들인 압살롬의 동생 다말을 강간합니다. 이에 상처받은 압살롬은 복수의 칼을 들어서 암논을 죽입니다. 상처받은 아들 압살롬, 아버지에게조차 그 칼을 들어 다윗을 반역하게 되고 결국엔 다윗의 부하 장수의 칼에 죽음을 맞이합니다. 다윗이 지금 무엇을 보고 있죠? 자기 자신이 무너지는 모습, 그리고 자녀들이 칼로 인해 무너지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죄라는 것의 파괴력을 실감했겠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시지 않으면 일평생 칼부림으로 상처받고 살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이구나. 그는 은혜의 필요성을 절감하게 됩니다. 인생은 내 힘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이구나. 다윗은 그 은혜를 구할 줄 알며 그 은혜 안에서 자신과 다른 이들을 이해하는 사람으로 밧세바 사건을 기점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세상은 언제나 칼부림이 난무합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나 역시 누군가로부터 늘 상처를 받습니다. 때로는 주고 싶지 않아도 주게 됩니다. 선한 자든 악한 자든 칼을 휘두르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생각을 하면서도 칼을 갈고, 상대방을 바라보면서도 칼을 갈고, 웃으면서도 칼을 갈고, 함께 힘을 합치면서도 칼을 갑니다.
칼로 만들어진 세상은 잔인하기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은혜가 필요합니다. 칼을 이기는 것은 더 큰 칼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는 칼보다 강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5장 20절 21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모두가 조금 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아는 사람으로, 예수님의 은혜를 구할 줄 아는 사람으로, 예수님의 은혜 앞에서 좀 더 겸손하고 겸비한 자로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우리는 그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고 내 안에 있는 상처를 그 은혜의 강물 위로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우리 여전도의 모든 회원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주님 앞에 다시 한번 헌신을 다짐하고자 모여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다짐과 우리의 열심만으로는 헌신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에 잠길 때 우리 안에 자연스레 헌신이 흘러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앞에 또 다른 칼과 상처가 보일 때마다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 그래서 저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의 은혜가 더욱 필요합니다. 상처에 머물러 앉아 있지 않고 상처를 은혜의 강물에 띄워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우리 때문에 상처받은 하나님, 그러나 우리를 내치지 않으시고 상처 준 우리들을 그 넓은 사랑의 품으로 안아주신 것처럼 저희도 누군가에게 그 은혜를 흘려보내고자 누군가 한 사람 용서하길 원합니다. 오직 그것만이 상처를 이길 수 있는 까닭입니다. 성도 여러분, 은혜가 상처를 이기는 역사가 여러분 모두의 삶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